띠띠띠띠.
얄렐루야 디오.
야, 얄렐루
아, 디코마이크 끌게요. 미안해요.
할렐루야.
얄렐루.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모여서 다닐 거예요. 모여서 다닙시다.
저기
행동조는 얀데 지휘에 잘 따라요.
우와.
야, 내 얘기를 들으.
우리 그거 어디서 어디 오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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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어디에 오지 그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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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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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온다.
한 40분쯤이면 올걸? 어이, 뒤에네, 뒤에 있네.
어디 어떻게 잡아? 어야, 왔다, 왔다, 왔다.
요거네, 요.
선생님들 중앙에 집결 잠깐만 대화 좀 하고 가자.
우리 사라졌어.
야 임마!
쟤네서 뭐해?
야 임마! 내려와! 지랄 말고 내려와. 아 빨리 가요. 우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응. 아니야, 먹기 전에 내려왔는데.
아,
쟤 진짜 어디 갔어? 쟤 미친놈이야?
아,
잠깐 선생님들!
쟤 설마 먼저 들어간 것 같은데.
야, 들리냐?
선생님들, 리겜 하자.
어.
잠깐만, 리겜 하자. 애초에 드레야, 우리가 무기를 샀는데 무기 없이 혼자 가면 어떡해?
애초에 무기를 샀는데 무기를
무기를 갖고 가야지.
개쌍 my way.
아, 내가 죽으면은 돈이 줄어들어.
아,
드레시 쳐맞을래요?
그래?
이 자식아. 기다려,
예.
우리 처음에 다 같이 다니다가 내가
기다려, 기다려.
예.
무전기 두 개를 사잖아.
얄렐루, 얄렐루,
예.
그러면은 팀 나누거나 내가 팀 나눠갖고 할게.
얄렐루, 얄루, 얄루.
얄루 얄루 얄루.
알겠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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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어디가 쟤네?
야, 이 미친.
내가 드레 붙어있을게.
너 진짜 더 가기만 해봐라. 다시 리썰 안 할 줄 알아라.
어, 뜨거, 뜨거, 뜨거.
왕복이당.
왕 보금당.
내가 어떻게 먹어요?
아이, 미친 것들 보급 소리만 듣고 오네.
그래야 철제.
드레 또
오.
그리고 나
나고 됐다.
야, 드레 어디 갔어?
괴물 대처법 아무도 몰라.
드레야!
그래야 아까 시작 지점에서 왼쪽으로 가야 된다. 너 반대로 간 것 같아.
드레!
아이씨 진짜.
쟤 또 어디 갔어? 몰라, 쟤.
잠깐만, 검대로 또 어디 갔어?
어이.
야, 검대로 또 어디, 아, 미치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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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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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어디.
내가
여기 애들
야,
드레 데리고
온다.
이것들아.
왔어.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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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야, 이거.
아이.
지랄 말고 가자, 제발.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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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다들 맵을 모르니까 처음은 나 따라다.
야, 야, 따라가. 야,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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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지뢰 밟으면 뒤져. 지뢰나 포탑 같은 거 있으면 너 뒤져.
아,
얘네 따라가야 돼.
야.
방사능 친환경 뭐야?
야, 또 어떤 기가. 야, 나가, <laughs> 나가, 나가, 나가.
왜?
어?
뭐야?
이거?
왜? 뭔데? 근데
누가 그
왜, 뭔데?
뭔데?
노란 거 뽑았나 본데?
어?
아니.
어?
나도 아님.
나 아님.
뭐야?
<laughs> 뭐야, 아무도 없는데?
뭐야?
<laughs> 지갑
그럼 왜 갑자기 방사능,
하나, 둘, 셋. 검지런이었다, 이씨.
<laughs>
뭐야 이거? 아이 미친.
야, 폭발했어! 야, 폭발했어!
야, 튀어.
그게 문제였구나. 야, 야, 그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이거 안 넣으면은 너네 월급 못 받아 이것들아.
그러니까 우리 방 그리고. 자, 얀네 잠깐만.
패턴을 얻었습니다.
우리 몇 시에 가야 되지?
밤 6시 전까진 가야 돼.
시간 정해진 거 있지 않아? 지금 1시 34분이거든. 빨리 갔다 오자.
예.
열쇠.
예.
열쇠 먹었음. 저기 뭐 있지 않아? 잘못 봤나?
뭔데? 뭔데?
야, 나 컴퓨터가 잊어가는데요?
아니, 리썰이?
뭐 있어요?
거미.
뭐 있어요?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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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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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아, 살려줘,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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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때려줘, 때려줘. 감사해. 아씨, 그만 때려, 미친.
야, 이거, 야, 이거 쫓대. 아, 야, 이거, 3, 3, 3, 3, 3, 3, 3, 여기, 야, 여기 3, 여기 3, 여기 3, 여기 3, 3 들고, 3.
어디서? 왜, 뭔 일? 오!
어?
<laughs> 무슨 일이야?
일로와 이거 다.
럭이 그 손전등 좀 줘봐. 손전등 좀 줘봐.
그 죽은 화울이요.
뭐야 이건?
야, 끄지 말고.
여기 아닌가 봐.
여기 아니야. 너
여긴가 봐. 저긴가 봐.
검제 너 혼자 가지 말고 좀.
어. 여기 어디 갔어? 여기 아니야?
너야말로.
거기야?
거기야? 아니, 어딘데?
나도 모르겠어 길을. 나 뭐야?
아니야, 문 더 열지.
오, 오, 이거 아닌 것 같아.
오! 검지야 이거 어떻게 생각?
오.
이열지를 뻔했어.
아, 여기
얀데 어서와.
검지 잘 가, 검지 잘
<laughs>
<laughs>
가. 썼는데, 검지? 뭐야, 검지? 어.
어?
검지.
어? 어?
앞에 뭐가 있는데, 검지 앞에?
용사님
아이고, 연사님.
눈앞에서 사람이 죽는 광경을 봤어 검지.
앞에 뭐가 있는데?
개크다.
잘 가.
잘 가.
잘 가.
아니,
나
어차피 네 돈은 아니잖아, 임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내가 얼마나 처절하게 소리쳤는데 아무도 나를 안 왔어.
난 너
너
아니, 너
구했어.
혼자 멀리 가지 말라 했지, 내가.
어디 갔었어?
난 너 구했어.
아니, 지금 손전등 들고 화울을 봤거든?
나 출발할 거야. 꺼져.
근데 화울 얼굴에 뭐가 붙어있는 거야. 보고,
이제 단독
아니 구해줘.
<laughs> 근데,
행동으로 너네들 돈을 다
근데 여기 보급 어디였더라?
내 안전한 곳이면은
몰라.
우리 막 다녀도 되지 않을까, 그래?
아니, 완전 안전한 곳은 아니야.
인정.
뒤야, 뒤일 뿐이야.
일단은 님들아 그 거기로 가지 마시고 님들아 나 따라와. 이 사람들 어디 갔어?
이미 늦었어, 얀네.
응.
저들은 이미.
쟤네 이제 여기로 갔어. 빨리 와.
바울.
어.
얀네가 저기가 아니라는데?
그 택배 그쪽 아니야? <laughs>
얘들아, 반대래!
저기 있네.
근데 여기 소리 나네. 저기 위에 있네. 저기 있네.
저 위에 있네. 아깝게.
함선으로 돌아오시오. 함선으로 돌아오시오, 이 인간들아.
저 어디 가는 거야?
진짜 많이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어.
<laughs> 이 사람들 어디 가는 거야? <laughs>
너희 개쌍 마이웨이니?
야 일단은 쟤네 템을 얻을 것 같으니까 일단 볼까?
일단 템 구해갖고 돌아와. 올 거면은 그냥.
올 거면 템 구해갖고 와.
아이,
이는 저
요 뭐지?
이걸 들 수 있다고?
어디? 이거?
시기님이 막 이거 들지 않았었나 전에?
이거는 나도 몰라.
근데 쟤네 아무 템도 없이 들어간 거야, 그러면?
어?
네. 손전등도 없어요. 찾을 수도 없고요.
어.
아이 미친 또라이들 아니야 이거. 안내 방송입니다. 적당히 파밍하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 미친 또라이들아.
방사능 선생 뭐야?
저한테 뽑았어!
<laughs> 노란색 또 뽑았네 미친.
네?
저 노란색 뽑으면은 그 우리
응, 우리 다 죽어.
와울, 쟤네 어떻게 할까?
쟤네 돌아오면은 많이 벌어서 돌아오면은 쟤네는 영웅이 되는 거고 아무것도 못 벌어 그냥 저기서 뒤지면은 쟤네는 천하의 쓰레기가 되는 거야. 알겠지?
<laughs>
전방으로 쭉 드랙 입장에서 전방으로 쭉 간 다음 왼쪽으로 꺾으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꺾으라고 이 개.
<laughs>
거기 방향이 없어. 거기 방향이 없어. 아이템 없어.
왼쪽으로?
이거 command에서 볼 수 있어. 거기 방향 없어. 복귀해 그냥 복귀해. 우리 아무것도 못 벌고 돌아오는 수 있어. 빨리 복귀해.
마중 나가야지.
어.
복귀해야 돼.
어디로 갔지 걔네? 어디로?
어디로 갔다라 나오는 거 아니지 너희? 얘네 그냥 복귀해서 있어봐. 쟤네 알아서 올 것 같아. 지금 뭔가 어딘가로 잘 오고 있는 느낌이야.
오케이.
야 와라.
여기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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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어디야?
어우 조국의 영웅!
오이 오이 돌아왔냐고.
조국의 영웅! 내 뒤에 뭘?
일단 우리 가자.
조국의
할당량은 다
아이.
영웅이지!
쳤다.
<laughs> 가장 게으른 직원.
와, 가장 게으른 직원 없다.
가장 피해망상이 심한 집 뭐야?
가장 피하고 심하지.
야! 부당 많은 뭐야 저거 미친놈아. 아 왜가?
슈야 들어오고 있... 선생님?
아, 들어왔어.
정신 나갔지?
들어있다고.
아, 들어왔구나. 어이.
왔으니까 다행이지 씨.
<laughs> 우리 또 여기야.
이 좆된 것 같아.
에이, 쟤네 알아서 그러기. 아까 전에도 알아서 돌아왔잖아.
쌤들 진짜 들어와.
네.
일단 화울.
왜?
나는 정규 루트로 잠깐 갔다 올게.
이겨.
원래 입구는 저, 어이, 뭐야 이거? 카세트테이프다.
어머야. 하나 가져갔. 어, 왔어. 나 여기 있어.
근데 저 인간 운전해서 뭐하냐?
어떻게 해야 안 돼, 그 다음.
오야. 저거 나도 개어려워.
네, 거기 아이템 2개 있습니다.
존잼.
저거 나도 개어려워하는 건데 잠깐만.
오! <laughs> 가자, 가자.
오야. 슈야 어디로 가? 로기 거기 아니야.
잠긴 문이면 화면을 막 돌려봐.
아, 거기 아니야?
어.
형, 여기래. 형아, 여기래.
잠긴 문에서
슈야.
아니, 어디가, 이 새끼야.
열쇠 갖고 가야 돼.
슈야 어디가?
아, 진짜 저 미친 형아.
딴 데로 가죠 그러면.
슈야.
엄마.
그쪽 아니야.
일로 와! 우리 내려가면 이대로 죽을걸?
잠깐만.
아니 진짜 개쌍 많이 왜 이래 진짜.
내려가면은 HP가 빵? HP가 어?
어, 야, 잠깐만, 저 뒤.
이거, 야, 이걸로 내려가면 되잖아.
저거.
뭐?
어디?
여기.
당신 천재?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다음에는 제발 같이 가면 안 되냐?
야, 뭐야 저것들! <laughs> 야, 뭐야 저것들! <laughs> 저 따라오고 있었냐고.
내가 이렇게 부탁을 할게. 근데 거기 왜, 아 그쪽에 거기 하나 있어요. 거기 하나. 거기 하나 있어요.
여기 있다.
뭐야? 합류했다. 둘이 합류했다. 팀 만났네.
야, 이 미친 뚜라.
오 좋아 잘 됐다.
반갑다.
복귀할 때는 얀네 팀이랑 같이 복귀하죠
이 인간들을 같이
야, 뭘
형님들 그러면.
다니자니까.
뻔다.
일단 여기 가지 말죠.
죽는다.
그 얀네가 방향 하나 잡아봐. 얀네 방향 하나 잡아봐. 그쪽으로 가자.
저쪽?
내 영혼의 파트너가 살았어.
에휴.
쟤네 어디 갔어? 야.
포탑 있습니다 그쪽에. 터렛 있어요. 터렛.
어디? 여기 문 너머에? 아, 씨.
그 지금 드래곤자 매드 무비 찍고 있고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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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 터렛!
터렛 사거리 안 걸리게 건너오면
오.
예.
살려주세요.
못 본. 아, 잠시만요, 선생님들. 기지에서 알립니다. 기지 근처에 괴물 하나 있어요.
어?
거기 터렛이야, 거기 터렛이야, 거기 터렛이야. 거기 터렛이야. 그거 안 돼. 음료.
오.
근데 내가 개쩐 거 주고 왔어.
에이, 제발.
우리 지금 갈 수 있는 데가 많이 없거든. 기대가 왔던 방향으로 다시 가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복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가자.
3시 50분입니다.
근데 나는 빨리 못 뛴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네, 그쪽으로, 네, 그쪽으로.
근데 검질 어디 갔어?
네, 복귀하시면 됩니다.
검질 어디 갔냐?
검질 죽었냐?
터렛에 죽은 것 같은데?
내가 구해오겠습니다.
검질 죽었구나. 가만히 있네, 애가.
그러면 없는 것 같아.
에휴.
가자 그냥.
가자? 오야야야야. 검질이 눌렀다 저거.
야, 근처에 이상한 거 있어. 근처에 이상한 거 있어.
뭐?
야, 그 문이 어디야?
빨리 복귀해, 빨리 복귀해봐.
이 사람들아.
말 좀 쳐 들어, 제발.
아이고, 진짜.
아무튼.
기다려봐. 다 버려봐, 다 버려봐, 다 버려.
이것도 되지 않을까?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들지 마.
아이, 야랄 말고.
스캔 좀 하게.
누가 주전자.
188원.
108이거든요, 지금.
188.
아하.
지금 우리 돈은 모아서 사실 할당량은 모았어. 우리가 만약 여기서 또 죽거나 그러면 위험이 있으니까 이번에는
그래.
아하.
뭉쳐서 갑시다. 이번에.
출발 출발.
얘네 따라서 출발, 얘네 따라서 출발.
아, 경치 좋구만. 머리야.
이번엔 진짜 버려, 이번엔 진짜 버려.
이거 처음 봐 이거.
후문 아니야? 그거 비상문 아니야?
근데
비상문 아니야? 비상문 아니야?
아니야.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야, 내려갔다 와볼게.
내 거네.
비상문 같은데 여기?
내려가서 파밍하는 거 아니야?
여기
바울, 내가
내려가서 파밍하는 거 아니야?
비상문이잖아. 여기 비상문.
내려갔다 올게. 내가 내려갔다 올게.
터지면 뒤질 것 같지?
님들아!
바로 떨어지 모르겠네. 아니, 꺼져.
주랑, 주랑.
너 그럼 또 돈 빠져나가, 너 때문에.
아, 에, 올라가서 쟤네 내려오게 두고.
할 수 있지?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죽일 듯한 높이 들어.
야, 여기 터렛 있어. 바울, 여기 터렛 있어. 야, 들리냐?
아니, 이거잖아. 이 버튼이잖아.
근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에 뭐 있어?
안에 버튼 있어.
내가 남아있을게. 내가 남아있을게.
너 개소리 하지 말고 와. 개소리 하지 말고 와. 개소리 하지 말고 와.
순상대 들려요.
이제 데려가는 겁니다. 쟤네 버리고 가죠.
아, 여기.
쟤네 검질은 그냥 갔어. 검질은 갔어. 검질은 갔어.
아, 검진 갔어? 암튼 저기 터렛 있어. 저기 터렛 있어. 가지마, 가지마.
아, 터렛이 있어?
어디 터렛 어디 터렛 어디 터렛 어디 터렛 어디.
어, 터렛 있어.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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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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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안 보이는데?
어,
얁내 저 아래 뭐냐? 초록색깔.
아, 열쇠밖에 안 보이는데?
초록 색깔.
저 아래 뭐? 초록색깔 병 같은 거 보이는데?
저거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저거 달래주면은 괴물대.
먹으면 안 될까?
아, 병이구나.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오, 깜짝이야. <laughs>
32원이잖아.
Fire Extinguisher.
이거는 여기 나가는 문이다.
어.
오케이.
키 쓸 수 있어요. 키 쓸 수 있어요. 키 썼어요.
뭐 없냐?
아무것도 없어요. 키 괜히 썼어요. 포탑 조심. 손전등 없어요?
이거 뭐냐?
발전기.
손전등 없어요, 우리 근데? 우리 근데 손전등 없어?
이쪽에 또 뭐 있어? 안 들고
우리 중에 손
손전등 전에 갖고 있던 사람 누구였지?
왔을까? 나 근데 그거 내려놨어.
아.
누구 오는 소린데?
야, 아찔한 소리 들리는데?
오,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아찔한 이 느낌.
이거 열어봐도 돼? 잠겼는데.
잠겼어.
쨍하니 느낌.
저 열쇠 있긴 해요. 열쇠 있긴 해요. 열쇠 있는데 갈까 말까? 여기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한 대, 열쇠 있는데.
실례.
이 앞에 이상한 거 있는 것 같아.
터렛 소리 아니야?
열지 마.
옆에?
터렛 소리 같아, 터렛 소리. 올라갑시다. 그냥 지금 그냥 복귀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네, 근데 진짜로 저 둘은 어디로 간 거야?
이거 될게요. 오! 오!
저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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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검질이랑 드레?
그래, 저 둘.
걔네 기지로 복귀해.
내가 한번
했어?
잠깐만.
입구 쪽으로 가볼게. 갔다가 올게, 입구 쪽을.
일단은 기지 있네, 기지 있네, 기지 있네.
아, 있네.
문 열어. 얘네 정신 나갔냐 진짜 얘네?
아니면 뚝배기 때려버린다.
문 열어!
얘 너희
암호레데라 하는 거 아니지?
나 삽 들고 있다.
암호레데라 하는 거 아니지?
삽 들고 있다. 대가리 한 대씩 후려먹고 싶지 않으면 딸 열어라.
네, 야랄 말고 열어.
진짜.
얘들아, 얘들아, 위를 봐봐. 이 새끼들 위에 있었어.
어이, 미친 또라이도 아니야.
이 새끼들.
선생님들 우리 이제 상점에 팔러 가는데 이제 종 많이 치지 마요. 종 너무 많이 치면은 상점 아저씨가 당신들 죽일 거야.
띵동, 띵동, 아저씨 문 열어요.
상점씨가 아이 씨볼 새끼들 그냥 아주 그냥 대가리를 후려쳐야 정신 차리겠어 하면서
땡다.
가장 게으른, 아 진짜 드레.
먹어버립니다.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제는 안 팔아?
열쇠 팔지 마. 그거 필요해.
열쇠는 안 팔아. 열쇠는 팔지 마. 열쇠는 문 열 때 써. 문 열 때 써야 돼.
그거 필요해.
야, 얘들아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 야,
땡동 땡동.
너 진짜 죽고 싶구나.
아니 말로 시끄럽게 하면, 아니 말로 시끄럽게 하면 돼.
내가 널 죽인다는 게 아니라 상점 아저씨가 진짜 널 죽여. 진짜 농담 안 하고.
말로 시끄럽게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종 땡땡땡 하면 널 죽일 거야.
저,
종띵 하면은 가져가거든? 빼요. 뒤로 빠졌어, 뒤로 빠졌어, 뒤로 빠졌어, 뒤로 빠졌어, 뒤로 빠졌어, 뒤로 빠졌어.
한 번만 더 주면
안 나오는데? 이보시오 상점가 선생.
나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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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셨다.
나오셨네.
왜 안 가져가시지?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야, 이 자식아.
오. 다 팔았어요?
다 팔았어.
다 판 듯? 다 판 듯?
들어갑시다.
얄렐루, 얄렐루.
와, 261원. 와, 엄청 많네, 돈.
뭐?
자, 우리 다음 목적지 어디 갈까요?
다 먹었지? 그 처음 판에 실패했던 거기 가보자.
<clears throat> 처음 실패했던 한번 가볼까? Experimentation? 한번 가볼까요?
어허?
1번.
아, 몰라.
1번.
선생님들 지금 갈 수 있긴 한데 내가 가야 돼갖고 내일 할까요?
1번.
이거 중도 차면 되는 걸로 아는데?
난 때려치고 싶어.